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중앙선관위 거짓신인, 네, 공중부양한다, 뭐 축지법 쓴다, 박정희 비선이다, 이렇게 떠들어댔던 자죠. 정치자금법 위반 행위 등 혐의로 수사 중에 있다, 이렇게 정보를 줬습니다. 네, 그래서 사직 당국의 고발장이 접수되어 경찰에서 정치자금법 위반 행위 등 혐의로 수사 중에 있음을 알려드린다. 네, 공명선거 실현에 지속적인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답변이 왔는데요. 결국에는 이 거짓 신인 정치자금법 위반 행위 등 혐의로 수사 중에 있다라고 하는데, 이거 빠르게 수사를 전개해야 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적극적으로 제보를 줘야 되고 진정서를 넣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국민신문고에 여러분들이 계속 진정서를 넣을 수가 있고, 대검찰청, 경찰청으로 진정서라든지 또는 참고 자료라든지 이런 것들, 네, 민원 이런 것들을 제출할 수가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근거를 가지고 해야 하는 것이죠. 네, 증거 자료, 근거 자료들을 넣어서 대검찰청과 경찰청으로 계속 넣어주시고, 그리고 저희들한테도 보내주시면은 저희들이 경찰, 검찰에 이 문제를 계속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중앙선관위도 파악하고 있는 거죠. 네, 정치자금법 위반 행위 등 혐의로 수사 중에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수사에 이 많은 언론들이 계속 관심을 가져줘야 됩니다. 그리고 경찰이 공정하게 수사할 수 있게끔 선관위도 관심을 갖고 목소리를 내줘야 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또 일반 국민들의 노력이 굉장히 중요하죠. 우리 국민들 입장에서는 적극적으로 입장 표명을 해야 하고, 그리고 또 이 거짓 신인 피해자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중요한 그러한 단서들, 증거 자료들을 계속 보내줘야 됩니다. 전에도 여러 방송에서 이 거짓 신인에 대한 충격적인 사실들이 폭로되는데, 그거는 많은 피해자분들이 가지고 있는 근거 자료가 큰 도움이 된 겁니다. 그래서 그런 자료들이 계속 제출이 돼가지고 이자의 실체를 밝히고, 그리고 악행이 처벌받는데 이것이 진실적 잣대를 가지고 우리가 이 작동이 돼야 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앙선관위도 지금 중앙선관위가 고발한 사건, 뭐 박정희 비선이다, 그리고 이 이병철 양자였다, 이거는 지금 대법원에서 지금 재판 중에 있습니다. 기소가 돼서 대법원 재판 중에 있는데, 정치자금법 위반행위 같은 경우에는 이게 빨리 지금 송치 소식들이 들려와야 됩니다. 이제 송치가 되고 그리고 검찰에서 기소를 하게 되면 재판 상황으로 가게 되겠죠. 이러한 부분들이 적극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게끔 우리 국민들도 끊임없이 관심을 가져야겠습니다.